땋은 머리 활용으로 예쁜 예지 헤어스타일을 따라할 거예요. 탈색 머리심도 훨씬 예뻐요. 원하는 위치에 머리를 높게 묶어주세요. 세 가닥 닦기를 해주세요. 세 가닥 닦기는 짱짱하게 따주는 게 모양이 훨씬 예뻐요. 머리끈으로 묶어주세요. 더 짱짱하게 따주면 훨씬 예뻐요. 땄던 머리를 뒤로 한 바퀴 돌려주세요. 실핀으로 고정시켜 주시고요. 고정시켜주면 완성! ITZY의 예지 스타일 완성이었습니다.